빈예서는 최근 가람초등학교를 찾아가 잊지 못할 하루를 보냈다. 어릴 적부터 추억이 깃든 이곳에 잠시나마 돌아와 바쁘게 진행되는 미스트롯 싸움 경연 참가 일정 사이에서도 뜻깊은 시간을 마련했다. 학교 운동장과 복도, 교실 하나하나가 여전히 따뜻한 추억으로 가득 차 있었고 빈예서는 그 감성을 온몸으로 느끼며 반가운 얼굴들과 재회했다. 이번 방문은 오랜만에 학교를 찾은 그녀를 축하하기 위해 마련된 특별 행사였고 학생들과 교직원 모두가 환영 인사를 건네며 환한 미소로 맞아주었다. 빈예서는 학교 측의 제안을 받아 학생들을 위한 깜짝 무대를 준비했다. 물론 미스트롯 싸움 경연을 앞두고 연습과 스케줄이 빡빡했지만 출신 학교에서 열리는 이벤트이니만큼 놓칠 수 없는 기회였다. 가람초등학교는 빈예서가 예전부터 수많은 추억을 쌓았던 곳이자 현재 그녀를 잊지 않고 여전히 응원해주는 사람들로 가득한 곳이다. 그래서인지 빈예서는 행사장 무대로 걸어 올라가며 감격과 설렘이 뒤섞인 표정을 지었다. 특별히 준비한 의상도 눈길을 끌었다. 경연 무대에서 늘 신나는 트로트 복장이나 화려한 드레스를 선보였던 그녀가 이번에는 깔끔한 학생복을 입고 나타났다. 초등학교 시절을 떠올리게 하는 교복 스타일에 교장 선생님부터 학생들까지 모두 놀라며 환호성을 질렀다. 비 언니가 우리랑 똑같이 교복을 입었어 라며 소리를 지르는 후배들을 보며 빈예서는 장난스럽게 손을 흔들고 열렬한 반응을 즐겼다. 무대가 시작되자 그녀는 무려 세 곡을 연달아 선보이며 틈없이 흥을 돋웠다. 첫 곡은 경쾌하고 신나는 리듬의 트로트로 가사도 따라 부르기 쉬웠다. 두 번째 곡은 관객들이 손뼉을 치며 자연스럽게 호응할 수 있도록 편곡된 작품이었다. 마지막 세 번째 곡에서는 조금 더 감성적인 분위기를 시도하며 가람초등학교에서의 추억이 진짜 제 인생의 시작이었어요 라는 멘트와 함께 가슴 찡한 감동을 선사했다. 학생복을 입고 트로트 곡을 능숙하게 소화해내는 빈예서의 모습은 신선하면서도 인상적이었다. 아이들 눈높이에 맞춘 깜찍한 무대 매너와 더불어 무대 완성도까지 놓치지 않았다. 어린 시절 그녀를 알던 선생님들도 빈예서가 옛날에는 수줍음이 많은 아이였는데 이렇게 멋진 아티스트가 되어 우리 앞에 서다니 정말 대단하고 뿌듯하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무대 이후 빈예서는 미스트롯 대회 준비 과정을 털어놓기도 했다. 늦은 밤까지 연습실에서 노래와 안무를 익히며 체력적으로 힘든 순간도 많았지만 가람초등학교가 있어서 버틸 수 있었다고 말했다. 또한 앞으로 경연에서 좋은 결과를 내든 그렇지 않든 이곳에서 얻은 사랑과 응원을 절대로 잊지 않겠다고 다짐했다.
행사의 하이라이트는 동창들과의 만남이었다. 졸업 이후 좀처럼 볼 수 없었던 친구들이 교정 한편에서 꽃다발을 들고 그녀를 반갑게 맞이했다. 너 TV에서 보고 깜짝 놀랐어. 정말 변하지 않았네 라며 반가운 비명을 지르는 친구들 사이에서 빈예서는 벅찬 감정을 숨기지 못했다. 매일 붙어 다니던 친구들과의 추억이 다시금 되살아나는 듯했고 나 여기 학교 다니던 때가 그립다 하는 말에 모두가 공감하며 감동을 나눴다. 학교 측도 그녀의 방문을 위해 많은 것을 준비했다. 학교 입구에는 빈예서를 환영합니다 라는 현수막이 걸렸고 학생들은 직접 만든 응원카드와 포스터로 교실을 장식했다. 교장 선생님은 우리 학생들과 선생님들이 모두 합심해서 빈예서의 미스트롯 출전을 응원하고 있다. 결과와 상관없이 이미 우리에게는 자랑스러운 동문이다 라며 격려를 아끼지 않았다. 빈예서가 가람초등학교에서 받은 사랑은 단순한 응원이 아니었다. 그것은 그녀의 음악 인생을 지탱하는 원동력이었으며 앞으로도 변함없이 그녀를 힘나게 해줄 자산이었다. 이번 방문을 통해 그녀는 과거와 현재를 잇는 연결고리를 다시금 확인할 수 있었으며 그 어느 때보다도 강한 에너지를 얻었다. 학교를 떠나면서 빈예서는 다시 한번 다짐했다. 나는 이곳에서 꿈을 꾸었고 그 꿈을 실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그리고 지금도 꿈꾸는 중이다. 이 말처럼 그녀의 도전은 끝나지 않았으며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경연장에서 그녀가 어떤 결과를 얻든 그녀의 마음속에는 가람초등학교에서 받은 응원과 사랑이 자리 잡고 있을 것이다. 그리고 그 힘을 바탕으로 무대에서 더욱 빛날 그녀의 모습이 기대된다. 빈예서는 마지막으로 밝은 미소를 지으며 손을 흔들었다. 그 모습 속에서 이미 그녀는 가람초등학교의 자랑스러운 스타로서 그리고 더욱 성장해 나갈 아티스트로서 단단히 자리 잡고 있었다. 그녀의 발걸음이 학교를 떠나는 순간에도 교문 앞에는 많은 학생들과 선생님들이 남아 손을 흔들며 그녀를 응원했다. 빈예서는 잠시 멈춰서서 다시 한번 학교를 바라보았다. 이곳에서 쌓아온 모든 추억과 배움이 자신의 음악적 여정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어 주었음을 깨닫는 순간이었다. 그녀는 마음속으로 다시 다짐했다. 나는 가람초등학교의 자랑스러운 졸업생이다. 그리고 앞으로도 변함없이 꿈을 향해 나아갈 것이다. 그녀가 차에 올라타기 전 몇몇 학생들이 다가와 사인을 부탁했고 빈예서는 하나하나 정성껏 응하며 웃었다. 떠나는 길에도 그녀의 머릿속에는 수많은 감정이 교차했다. 언젠가 더 큰 무대에서 성공한 모습으로 다시 이곳을 찾으리라는 결심을 하며 그녀는 미소를 지었다. 이곳은 나의 시작점이고 나의 원동력이다. 나는 결코 이곳을 잊지 않을 것이다.